안녕하세요, 철권 여래신장입니다. 철권8 업데이트 1.12.01 버전이 배포되었습니다. 라운지에서 스페셜 고스트를 이기면 아이템을 준다는 창이 하나 뜨는데요. 이런 거 말고 시즌2나 좀. 그럼 이번 업데이트 내용도 둘러보고 스페셜 고스트와 대전으로 아이템도 얻으러 가볼까요? 5개의 뉴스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빠르게 둘러볼게요. 이건 영상 초반에 언급한 고스트 대전 아이템 획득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공되는 캐릭터 패널이 상당히 고퀄리티이므로 안내된 기한 내에 반드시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아이템 할인 판매 소식까지 정리하자면 이번 업데이트는 아이템 획득 이벤트 그리고 신규 아이템 발매와 할인, 30주년 파이트 패스에 관한 내용이었으며 별도의 밸런스 패치는 없었습니다. 신규 아이템 메이드 변신팩을 잠시 구경해보시죠. 다음은 아이템 할인 품목입니다. 다음은 파이트 패스 관련 정보입니다. 부쿠부오카와 작가는 이 짤로 유명한 분이시죠. 부쿠부오카와 작가와의 콜라보 아이템 이외에도 다양한 아이템이 철권 30주년 파이트 패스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이트 패스는 프리와 프리미엄 두 가지 루트가 존재하는데요. 프리미엄을 선택할 경우 과금이 존재하긴 하지만 프리 아이템을 포함한 프리미엄 아이템을 모두 획득할 수 있고 30레벨을 달성할 경우 결제한 300코인도 그대로 회수가 가능하므로 그동안의 파이트 패스로 300코인을 모았거나 초기 비용을 투자한다 해도 앞으로도 파이트 패스는 계속 이어질 것이고 그때마다 이런 방식으로 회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프리미엄 단 한 번의 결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라운지로 가서 스페셜 고스트와 대전 이벤트를 해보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분수대를 중심으로 요시, 로우, 쿠마준, 브라이언 고스트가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うん。うん。よっしゃ。稽古つけたる。
Round one. Fight. You win.
あんた弱いわ。うん。手加減いらんで。
Round three. Fight. You win.
喧嘩ばっかりしたらあかんで。ほなまたな。
이런 식으로 5 고스트와 계속 대전을 하면 첫 바퀴에는 캐릭터 패널 포함 모든 고스트가 아이템을 주지만 두 번째 바퀴부턴 아이템을 주기도 하고 안 주기도 하더군요. customize에 관심이 많은 유저분들은 계속 고스트에게 도전하여 아이템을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철권8 이번 1.12.01 업데이트에 대해 제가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새로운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